자, 이제 이천십 이천십일 삼성생명 여자 프로농구 시즌, 아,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어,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김영주 감독이 이끄는 케이디비 생명이 되겠습니다.
네.
어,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생명을 육십팔 대 오십이로 완파를 하고 삼 승 일 패를 거-, 거두면서 삼성을 물리치고 이제 레알 신한을 상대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오래되었던 어떤 신한은행과 삼성생명의 이강 구도를 깨부술 수 있었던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신한은행은 하은주, 강영숙의 더블 포스트의 골밑 장악력이 대단했었고 또 특히 후반전 뒤집기도 볼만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차전, 이 차전, 삼 차전 기록들을 대략 보면은 뭐 케이디비생명이 워낙 일, 이 쿼터는 잘 털었지만 삼 쿼터 말미에 가서부터 이렇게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는데 아마도 이것은 그 높이의 하은주 선수를 맡다 보니까 아마 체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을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또 특히나 하은주 선수와 김단비 선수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계속 더블 더블을 기록을 하면서 이 시즌 때부터 김단비 선수가 그냥 마냥 어린 선수가 아닌 이제 서서히 신한은행의 주축 멤버로서 올라도듬, 아, 돋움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조직력이 뭐 갈수록 뭐 왕성해지고 더 강력해지면서 정말 레알 신한이라는 칭호와 어울렸었던 시즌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새로운 도전자도 신한을 상대하기 좀 버거운 느낌을 좀 가져갔었던 시즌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신정자나 김보미, 뭐 이경은 이 선수들이 굉장히 어떤 조직력을 통해서 챔프전까지 올라오긴 했지만은 뭐 패하기는 비록했지만 다음 시즌에 다음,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던 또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자, 케이디비 생명이 이 챔프전까지 올라오면서 좋았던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좀 내재적으로 문제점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음, 음. 아마도 이 시즌을 통해서 미녀 리바운드라는 수식어를 달았던 신정자 선수를 거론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이 선수가 이 챔프전 경기를 통해서 한 경기 한 개의 리바운드만 빼고 전부 다 더블 더블을 기록하면서 확실하게 리더 역할을 해줬던 그런 모습이었고, 그 밑에 뭐 같이 하은주를 같이 맡기 위해서 뭐 홍현희 선수나 한채진, 뭐 그리고 김보미 선수 있었고요.
음.
이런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다섯 명이 딱 뭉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베스트라인이 이경은, 한채진, 조은주, 홍현희, 신정자 이 라인업이었는데, 식스맨과 이 베스트라인 간의 어떤 갭, 실력 차이 갭을 느꼈는지 김용주 감독은 그닥 식스맨의 등용을 좋아하지 않았던 스타일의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챔프전까지 올라옴에 있어서 체력적인 부담을 굉장히 크게 안았던 건 사실입니다. 특히나 이 이 차전에서만큼은 또, 어, 스코어가 삼십오 대 이십구로 리드를 하던 상황에서 이제 삼, 삼 쿼터까지 잘 해나갔거든요. 하지만 사 쿼터에, 이 승부를 해야 되는 사 쿼터에서 저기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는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까웠고요. 아마 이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어떻게 이 신한은행과의 경기를 풀어나갈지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조금은 알겠다라는 표현을 했던 그런 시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역시 뭐 체력적인 부담도 당연히 있을 것이고 어, 베스트 파이브만 계속해서 기용이 된다면 만약에 이 베스트 파이브 중에서 파울 트러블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또 어떻게 보면 플레이 시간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요.
네. 음. 그렇죠. 또 그것의 약점이 될 수가 있다면 신한은행에서는 체력적인 소모의 어떤 인술, 저기, 인술적인 면, 이렇게 선수의 교체, 잦은 교체로 체력적인 부분을 안배를 하면서 상대의 체력을 떨어뜨리는 면도 아마 전술적으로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레알 신한 속에서도 어, 공격력만 볼 것이 아니라 숨겨진 또 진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기록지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이건 전문가들이 많이 칭찬하고 전문가로서는 최고 선수라고 치켜세울 수 있는 되게 섀도우, 그림자 같은 역할을 해주는 선수를 일-, 일컫는데요. 아마 레알 신에서 모든 선수들이 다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아마 정리가 안 될 거예요. 아마 임달식 감독도 분명히 진미정 선수 같이 상대의 에이스를 아주 철저하게 마크할 수 있는 그림자 수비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렇죠.
이 선수의 별명이 더블유케이비의 통탈 최고의 수비자, 어, 그런 수식어를 달고 있는 선수인데, 상대의 에이스를 평균치 득점의 삼분의 일, 많게는 뭐 이분의 일 정도 줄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수비자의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었고요.
음.
뭐 간간히 해주는 득점도 있었지만 이 선수의 충실한 그 수비, 보이지 않는 수비 그림자 역할이 아마 레알 신화의 신한을 일으킬 때 조금 더 이렇게 좀 제대로 된 초석이 되지 않았었나라는 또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최고였어요, 진짜. 아, 거머리 수비 최고였어요.
그렇군요. <laughs> 그 말씀하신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어, 레전드 십이이시도 한데 안 알려진, 어, 이십 년 사이 열두 명의 선수를 한번 꼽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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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저 생각으로는 왜 이 선수가 안 됐나 싶은 생각이 선수가 있거든요.
어, 아, 네네.
뭐 이종애 선수. 어, 최고잖아요. 진짜 그 정도 그 굉장히 긴 다리로, 학다리라고 하죠, 저희가.
그렇죠, 네.
<laughs> 긴 다리로 성큼성큼 뛰어다니면서 리바운드 탄력도 좋았고 block shot이 최고 일품이었죠. 아마 이종애 선수가 왜 조금 약간 저희로서는 어, 뽑기지 못했는지에 대한 또 아쉬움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또 뭐 여기저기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가장 아쉬웠던 거는 이종애 선수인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나 모든 선수들이 생각했던 부분은.
네. 지금은 어떻게 보면 후학 양성이 좀, 어,
음. 네네, 지금 용인대에서 지금 어, 선, 선수 겸 코치 겸 해가지고 뛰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새로운 도전자가 또 나타나면서 더욱더 풍성해진 시즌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음.
이천칠 년 겨울 리그를 시작으로, 어, 이천칠, 이천팔, 이천팔, 이천구, 이천구, 이천십, 이천십, 이천십일 시즌까지 오 년 연속, 어, 통합 우승을 기록하면서 프로스포츠사를 새롭게 또 썼었던 신한은행의 대단한 위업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laughs> 음. 그렇습니다. 신한은행이 워낙 뭐 베테랑 선수, 뭐 전주원이나 정선민, 그리고 또 거기에 하은주의 높이, 이런 선수들이 많이 뭐 비중이 워낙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밑에서 올라오는 김현주, 뭐 김단비, 뭐 이런 선수들이 워낙 그 신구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최고의 자리를 또 레알 신한에 된 것을 증명한 그런 신한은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신한은행의 왕조가 계속해서, 어, 다시 한번 살펴줄 수가 있었던 이천십, 이천십일 년 여자 프로농구 시즌을 살펴봤습니다.